공정한 시각, 따뜻한 관찰. YTN 해직 기자 노종면의 뉴스바. 이제는 초대석으로 함께합니다.
내년부터 우리 집 주소가 동네명에서 도로명으로 체계가 바뀝니다. 국민TV가 있는 곳이 서울 마포구 합정동이지만 앞으로는 서울 마포구 월드컵로가 된다고 합니다. 새 주소를 사용하면 치킨이나 짜장면 시켜 먹기도 어려워지고요. 택배 업무에도 차질이 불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정부는 강행을 하겠다고 하죠. 도시계획을 전공하신 단국대 사회과학대학 조명래 교수님과 이 문제 짚어보겠습니다. 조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도로명 주소 전면 시행이 꼭 40일 남았더군요.
네.
40일 후에는 어떻게 달라집니까?
지금 그 예로 들었던 지금 국민TV 주소를 보면요.
네.
현재 지금 서울 마포구 합정동 426-1 1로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 합정동이 이제 사라집니다. 동이 사라져서 길 이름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경우는 이제 월드컵로.
네.
그 다음에 426-1이라는 것은 그 땅의 일종의 순서에 따라서 붙여진 이 이른바 지번입니다.
네.
요 지번이 이제 사라지고 그 자리에 이제 건물의 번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월드컵로 47 이렇게 해서 길에 따라서 배열된 건물의 순서를 반영하는 그런 주소가 이제 실시되게 되겠습니다.
네. 그럼 월드컵로 30이면 월드컵로에 있는 30번째 건물이다. 이런 뜻이군요.
월드컵로 37이라는 것은 요게 이제 짝수 홀수가 다릅니다. 짝수의 경우는 왼쪽에 붙어 있는 건물이고요. 진행 방향을 본다면 그 진행 방향이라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네.
하나는 서에서 동, 그 다음에 남에서 북.
네.
이렇게 했을 때 오른쪽 왼쪽을 이제 구분했을 때 홀수는 왼쪽에 있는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짝수가 그 오른쪽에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숫자가 하나 증가하면 그 20m가 증가하는 그런 꼴이 되겠습니다.
아, 복잡하군요.
예, 아주 복잡하고 뭐 정부는 상당히 과학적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우리 일반 국민들이 이해하려면 상당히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네. 네. 여하튼 뭐 좋은 쪽으로 바꾸겠다는 취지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무엇이 좋아진다고 하던가요?
뭐 우리나라의 이 그 지번 체계는 일제시대 때 이제 도입된 것인데요.
네.
이게 이제 도시화가 급격하게 이루어지면서 이 땅의 개발이 이제 뭐 순서를 가지고 개발한 것이 아니라 순서 없이 이렇게 개발하다 보니까 이 개발에 따라서 이게 그 번지수가 이렇게 주어졌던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기존의 지번 체계란 것이 이 순서가 이제 체계해지지 못하고 또 그 수를 가지고 우리가 주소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대개 이 다른 나라에서는 도로에 따라서 이 건축물의 배치를 가지고 주소를 매기기 때문에 이렇게 선진형 주소 체계를 도입한다고 해서 우리 오래된 주소 체계, 지번 체계를 없애고 이렇게 도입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과연 그 도로명 주소 체계가 어느 만큼 우리 주소를 활용하는 이 생활에 편리성을 가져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현재 상당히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는데 너무 정교해서 우리 일상적으로 주소를 찾을 때는 이렇게 뭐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계산해서 찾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현재 이 도로명 주소는 너무 전문가들의 아주 그 고민을 한 끝에 나온 것이어서 그런지 상당히 복잡하고 일상적으로 우리가 이용할 수 없는 좀 그런 측면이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과학적이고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측면은 고려가 충분히 됐지만 일상생활에서 그것이 필요한가 또는 그것을 이해할 수 있을까 이런 문제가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도로명 그 주소 체계를 보면요, 상당히 논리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게 이제 도로를 세 가지로 나누는데, 대로, 그 다음에 로, 그 다음에 그 작은 길, 이제 길로 이렇게 나누는데요.
네. 네.
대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폭이 40m 이상, 왕복 8차선 이상.
음.
그 다음에 그 로라는 것은 폭이 12m 이상, 왕복 2차선.
네.
이렇게 해서 번호를 대로로부터 그 다음에 그냥 로, 그 다음에 길, 이런 식으로 번호를 찾아서 그 주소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진행 방향에 따라서 짝수냐 홀수냐 뭐 이런 걸 다 우리가 예측하면서 계산하면서 주소를 찾아가야 되기 때문에, 또 그리고 이 거리가 상당히 깁니다.
음. 음. 네.
그 번호가 바뀌는 간격도 20m를 이제 가져가기 때문에 이게 자동차로서 아주 긴 거리를 걸어서 확인해야 주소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을 정도가 되니까 일상적으로 이용한다는 것은 상당히 쉽지 않다고 봐야 되겠죠.
음. 네. 그러니까 골목으로 들어가면 무슨 로에 무슨 길까지 나오는 거군요. 주소가.
그렇죠. 예, 근데 학동로 같으면 학동로가 시작하기 전에 보면 이제 영동대로 같습니다.
네. 네.
영동대로, 학동로, 또 학동로에서 이제 사길 들어가면 사망길이 있으면 사망길. 이렇게 해서 번호를 다 붙여가지고 마지막으로 그 마지막 거리에 있는 건물의 순서를 이제 주소를 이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근데 요즘에 주소가 아무리 복잡해도 내비게이션이나 또 스마트폰에 나와 있는 웹 지도를 통해서 찾아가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체계가 우리 생활에서 필요할까 이런 의문이 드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뭐 지금도 사실은 이 지번 주소는 우리가 뭐 주소를 찾거나 혹은 위치를 찾을 때 쓰기보다는 행정적인 업무를 처리할 때 주로 이제 많이 쓰는 것이죠. 뭐 부동산 거래라든가, 행정 우편, 우편물을 보낸다든가 뭐 이런 거 할 때 쓰는 거고, 우리가 실제 주소를 찾을 때는 그냥 장소의 어떤 그런 위치, 또 그리고 장소를 구성하는 주요한 이정표, 표식물 이런 걸 가지고 대개 인식을 하죠.
네. 네.
그러다가 최근에는 말씀하신 대로 위치를 쉽게 찾을 수 있는 이제 기기들이 쉽게 이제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행정적으로 운용하고 있는 주소 체계는 사실 생활에서는 우리가 크게 쓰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도로명 주소라는 것이 이제 보다 아주 과학적이고 복잡한 방식으로 이렇게 도입됐다 보니까 저는 이게 도로명 주소 체계하고 또 그것에 근거한 주소 찾기 방식하고 그 다음에 가장 우리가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스마트폰 같은 것을 이용해서 위치를 찾는 방식 간에는 상당한 괴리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시 말씀드려서 주소 따로, 실제 찾는 방법 따로 이렇게 해서 지금 엄청난 그 예산을 들여서 새 제도를 도입하는데요.
네.
그만큼 이게 효과가, 경제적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게 도로명 주소가 되면 예전부터 우리가 써온 오래된 동네 이름이 이제 완전히 없어지는 건가요?
네, 앞에서도 제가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동명을 사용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동명의 자리에 길의 이름이 이제 들어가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그 주소에서는 이를테면 내가 어느 아파트 단지 살면 단지의 이름과 호수까지도 이렇게 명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 새 주소에서는 이제 그런 것이 다 사라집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런 공간적인 어떤 그 문화란 것은 되게 면적인 문화거든요.
네.
내가 어디서 산다, 어느 위치에 산다, 어느 곳에 산다라는 것인데, 이게 지금, 도로명 주소를 이제 도입하게 되면 우리가 그렇게 오랫동안 면에 근거해 살아왔던, 공간 문화 혹은 그 역사, 뭐 그런 것이 예컨대 도로명으로 다, 이게 동명으로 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아랫동네, 윗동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것들이, 요번 도로명 주소 체계에서는 다 사라지기 때문에, 공간과 관련된 혹은 우리의 어떤 그런 장소와 관련된 오랜 그 역사성이 새 제도에서는 이게 제대로 살아나지 않고 오히려 사라지는 그런 지금 역설이 있는 것이죠.
네. 네. 예, 뭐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어떻게 보면 좀 문화적인 면, 사회적인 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러니까 공동체의 문화가 바뀌는 어떤 계기가 될 가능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렇게 그 서유럽에서 특히 영국에서 이 도로명 주소가 시작됐다고 보는데요.
네.
이 서유럽은 오래전부터 이게 도로 중심의 이 삶을 살아왔습니다. 저도 영국에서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요.
네.
살아보면 실제 이 도로를 따라서 다 건물이 배치되고 거실도 다 도로를 이제 면하고 있고요. 그리고 도로를 따라서 이제 이름이 주어지면 그 이름이 주어진 거리 구간에 있는 사람들은 상당할 정도로 공동체 소속감을 느낍니다.
네.
그렇게 해서 뭐 파티도 하고 서로 이웃의 어떤 나눔도 이렇게 실천하기도 하는데, 이제 그런 거리 문화, 그러니까 거리 주소 문화가 우리나라의 그 아파트 단지 문화하고 상당히 비슷합니다.
네.
근데 우리는 지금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뭐 집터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어떤 삶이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집터가 만들어지면 대개 집터라는 것이 자연지세에 따라서 자연 발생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도로라는 것은 약간 하천이라든가 이런 걸 따라서 대개 골목길 형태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도로라는 것이 우리나라에서는 뭐 소통을 하거나 공동체가 함께하는 그런 공간의 어떤 그런 기능을 별로 못 가졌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 도로명 주소를 도입하더라도 서구 같은 도로 중심의 공동체 문화가 쉽게 형성될 가능성은 저는 별로 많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만약에 관공서에 일을 보러 가서요.
네.
그 뭐 주소를 기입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때 새로 바뀐 주소를 다 기억하고 가서 그 주소를 얘기해야 됩니까?
이제부터는 옛 주소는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새 주소를 내년부터는 이제 다 사용해야 되고요.
아, 지금, 네.
뭐 일정하게는 이제 벌과금도 주어지고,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옛 주소, 그러니까 기존 주소를 새 주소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라든가 시스템들을 이렇게 지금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어디 그런 주소를 요구할 경우에 지금 현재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주소를 얘기하면 그쪽에서 자동적으로 변환을 시켜주거나 이렇게 일종의 대행을 해주잖아요.
네.
근데 그런 서비스를 못 받게 되는 겁니까?
네네.
관공서에서는?
그게 이제 일정 기간 동안은 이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겠죠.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전면 사용을 전제를 하기 때문에, 계속 이제 두 가지 그 주소 체계를 병행하게 된다면, 지금 표준 제도로 도입하고자 하는 도로명 주소가, 이게 쉽게 이제 수용이 안 될 가능성이기 때문에 일정한 시점 이후부터는 이제, 병행 사용하는 건 이제 금지하겠죠.
네. 네. 아, 그렇겠네요.
지금까지도 병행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병행 사용을 하고 있는데, 내년부터는 이제 도로명 주소로 이제 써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에 따라서는 자기들의 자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변경시켜주는 이런 이제 서비스를 합니다.
네. 네,
근데 이런 서비스조차도 일정 시간을 지나면 아마 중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요. 그 병행을 안 하면은 혼란이 굉장히 가중될 것 같고, 또 하면은 정책을 시행하는 또 효과가 없을 것 같고요.
네.
참 고민스럽네요.
네. 네, 네.
예. 이 동이라는 행정 단위가 없어지는 거는 아니죠?
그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네.
그거는 계속 남아있고, 그건 행정적인 어떤 그런 관리라든가 자치라든가 이런 것을 위한 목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주소와는 이제 다른 일종의 행정적인 목적성을 띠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이번 일에 막대한 예산이 투입됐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느 정도나 돈이 들어가는 사업입니까?
지금까지 한 4천억이 들어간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
대개 이 도로 명판이라든가 건물 번호판 설치, 이런 사업, 그 시설 사업비에 한 3,400억 정도 이렇게 쓴 것으로 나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주소를 수록하는 각종 공부들, 장부들, 거기에 이제 주소를 전환을 해야 되는데, 이른바 이제 정보화 사업이라고 하는 여기 한 254억.
네.
그 다음에 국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공보도 많이 했었는데, 거기 한 237억 정도 이렇게, 그동안 지출이 됐습니다.
음,
근데 그 효과는, 실제 이제 주민들이, 시민들이 새 주소를 얼만큼 일상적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겠죠.
네.
근데 그동안에 이렇게 그 과도기적으로 준비 기간 동안, 이제 써온 것을 보게 된다면 이 시민들의 이 새 주소 활용도는 굉장히 낮습니다.
네. 네.
가령 작년 같은 경우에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그 경험한 새 주소를 실제 써본 사람이 10%도 안 되는 이런 이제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음. 최근 조사 결과도 보면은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60%가 넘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조금 는다고 합니다만, 여전히 아직도 국민들의 상당수가 새 주소를 사용한다는 것은 알지 모르겠습니다만, 새 주소의 그 체계라든가 방식, 내용에 대해서는 웬만해서는 제대로 알기가 쉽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음, 네. 네.
저도 전문가인데도 심지어 방송 나가 새 주소를 소개했는데도 시간이 지나니까 금방 잊어버리더라고요.
네. 네. 어떻습니까? 교수님은 이 방안이 정부 예정대로 실시돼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아니면 유보 내지는 뭐 수정, 보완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이게 오랫동안 이제 그 준비를 해왔습니다. 길게 보게 된다면 70년대부터라 볼 수도 있고요.
네.
짧게 보게 된다면 2007년에 이제 법이 제정돼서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또 예산도 많이 들어서 준비도 또 많이 했기 때문에 이걸 다시 옛날 체제로 돌아가는 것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다고 새 주소 체계를 그대로 그냥 강제적으로 시행하기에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저는 일정한 기간 동안 이른바 안정화 기간이 필요하다 봅니다.
네.
그 기간을 제가 한 세대 정도 30년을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도 한 준비를 한 40년 했는데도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만큼 주소를 써야 할 필요성들이 생활에서 여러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각각의 어떤 영역에서 우리 시민들이 다 학습을 해야 됩니다.
예. 네.
그 학습의 기간이 저는 한 30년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 기간 동안 지금 현재 전문가들의 어떤 머릿속에서 나온 이 주소 체계를 생활인의 관점에서 정교하게 다듬는 그런 과정이 저는 필요하다 봅니다. 거리 구간도 좀 좁혀내고, 그 다음 이름도 훨씬 더 그 주민 친화적인 것으로 이제 바꿔내고, 뭐 등등 이런 것들을 실제 거리별로 구역별로 시민 주민 위원회를 만들어서 이것을 상시적으로 모니터링과 검토를 해서 앞으로 한 5년이라든가 10년마다 한 번씩 대대적으로 정비하면서 한 30년 이내에 이것을 이제 안정화시켜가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이 제도가 어느 정도 우리 일상 속에 자리 잡지.
네. 네. 네.
안 그러면 제도 따로, 그 다음에 우리 주소를 이용하는 생활 따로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저는 많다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내년 초, 그러니까 2014년 1월 1일 전면 시행은 무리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일단은 뭐 시행은 지금 해야 된다 봅니다. 뭐 지금 과거 주소 체계로 넘어가기에는 너무나 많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시행을 하되 병행을 해야 된다는 병기를.
대신 앞에서 네. 그래서 그 한 30년간은 한 세대 동안 안정화를 이제 해가는 그 기간 동안은 저는 그 두 주소를 병행적으로 이제 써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또 그리고 최근에 전문가들은 아주 차제에 그 두 가지 주소를 동시에 쓰는 것을 제도하자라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를테면 이제 도로가 잘 정비된 그런 곳에서는 도로명 주소 체계를 쓰고, 그 다음에 오래된 어떤 그런 그 지역이라든가 골목길이 이렇게 잘 발달된 이제 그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지번 주소를 그대로 쓰자라는 그런 주장도 지금 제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가 안정화 기간 동안 충분히 검토해서 이 제도의 어떤 그런 순화를 해가는 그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부 보도에 보면 뭐 구락길 이런 것도 있던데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름들이 이제 추상적이고 조금 이렇게 우리 국민들의 정서에 맞지 않는 것도 많습니다. 예컨대 뭐 야동길이라는 것도 있고요.
네.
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이제 그 시민들의 그 이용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눈높이에서 이런 이제 용어가 정해지고 명칭이 정해지고 해야 되는데 그런 과정이 이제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던 결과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 것도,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른 시각에 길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단국대 조명래 교수와 함께 주소체계 변경 문제 얘기 나눠봤습니다.